제가 와가지고 사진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는 을지로. 여기가 보는구나. 아. 화질 봐봐. 나 사진 보여줘.
동영상으로 들어가면 화질이, 어머, 나 이거 뭐야?
얘들아, 여기 프린팅이 뭐가 되게 많이 있다.
어? 아, 여기 어머.
우리 가는 거 아니었어. 자동차도 있고. 어머. 시계.
<laughs> 갑자기?
집에서 본 게 마지막인데 그땐 담비가 없었는데.
아, 맞아.
아니야, 우리 그때 넷이서 한번 연남동에서 한번 봤어.
연남동.
그 우리 넷이서 봤어. 다 같이 본 거.
담비랑 본 거는 코로나.
지금 아직 청라야?
야, 청라에 코스트코 생긴다네.
근데 청라 거의 있어.
어, 야!
야, 그거 뭐야?
야, 아니.
친구를 만나는 게 오랜만이야.
아, 근데 그만큼 애들이 많이 큰 거 아니야?
그렇지. 1년 반 뒤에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
오, 웬일이야.
어떡해.
네.
이게 국물이야.
유튜브에?
드셔도 됩니다.
나 셀카 모드는 안 돼?
돼.
셀카 모드도 되고 그거 나와.
나
잠깐만, 3년 전이라고?
3년은 아니고 지금 이제
우와!
대박이지.
2년 한 2년.
어때?
어.
맛있겠다.
야, 이거 너무 맛있다.
그러면 나도 먹어도 되나?
먹어도 되나? 한 개씩 먹는 사람.
나랑 이렇게 셋이서 셋이서 두 개 나눠 먹어.
우리 셋이서 나눠 먹자.
맥주 마실 사람, 소주 마실 사람.
소맥 마실 사람.
난 맥주.
오. 잘하네.
와, 제육 미쳤다, 미쳤다.
이렇게
와, 제육이 미쳤는데?
오빠 아이폰 10이야? 어. 1월 1일 날 바꿨어. 너 자주 바꾼다. 자주 바꾼다고? 나 S10이었는데? <laughs> 나 S,
나 잘 안 바꾸잖아.
나 안 바꿔. 맞아. 나 안 바꿔.
인간 대표야.
그러니까. 이제 3살이라고 27개월 되지.
열심히 제조 중이셔.
근데 아주 지우가 아주 찌쩌먹어. 지우가 마음이 여려.
짠.
짠. 오랜만이야. 많이 아니 다들 근황은 다들 알고 있는 거야?
아니?
너의 근황? 난 나의 근황은 없지. 뭐 애 키우고 뭐 그게 다야.
나의 하고 있어.
학원에.
맛있다.
응, 진짜.
오빠 잘 있지? 직방 먹는 거 같아.
맞아. 오빠 많이 늙었어.
야, 너무 맛있다.
응. 내년에 가. 내년 의정부로 가. 아니, 다산 말고. 의정부에 별내 쪽은 남양주고 의정부에 완전 신까지는 아니고 좀 저쪽에 노원구 쪽에 붙어있는 의정부.
왜 의정부에 가?
다들 지금 일해? 유나는 가게 할 것이고 연애는?
숙연.
다 안 해? 다 안 해?
수지 너 있어?
아니, 없는데?
없어? 이러길래 뭐 있는 줄 알았어.
다들 있어? 뭐?
아니 윤승 있을 것 같았어.
없지.
얜 있었으면 얘기했어.
이미 알고 있었어.
데리고 왔어.
오늘 이 자리에. 너희가 지금 무슨 역이랑 만난 거야? 충무로랑. 충무로야.
재택하다가 다음 달부터는 조금씩만. 3달 동안.
오늘 무슨 일하고 뭐 찍는 거야?
브이로그 유튜브.
아.
근데 너네 나 빼고 드레스 코드 맞췄어?
너 안 봤어?
그 똑박이 나 없는 거 아니야?
잘 먹겠다.
딱 걸렸어.
나랑 진짜 똑같아.
어, 그러네, 그러네.
아니 오늘 무드가 비슷해.
한번 다 먹었네.
가짜의 삶.
좋아, 좋아, 좋아.
어디로 가? 디카쟁이.
짜고?
맵다고?
어, 이게 진생 들어간 거야. 짜. 왜 사탕으로 만들어? 되게 너희 MZ 같다.
아니 붙여도 대체 맛이 뭐야? 저 땅은 안 붙이겠다.
6,500원이야? 6,500. 이거 뭐야 근데?
얘도 대체 아니야. 네, 6,500원.
커플 귀걸이야.
어머, 어디서 샀어?
맞춘 거야?
아, 얘랑 진짜 맞춘 거야? 왜?
유나 사줬어.
어, 진짜? 이건 원래 있던 건데.
본 적이 없었거든? 막 그리고 이게 안 짜지는 약간 그런 여드름 있잖아. 막 같은 여드름 난 그런 걸 좀 처음 겪어봐서.
그래서 맨날 아, 그때만 진득하게 앉지.
보는 거잖아.
얘가 한 5분도 안 돼서 나가자 그래.
신기하다. 오늘 뭐? 이렇게? 어, 예쁘다. 네. 우와. 아이고.
아, 대박.
여기가 이렇게 바뀔 줄 누가 알았겠냐.
그니까. 아니, 여기 뭐가 많이 생겼다, 근데 진짜. 이거 너무 맛있어. 저기 뒤에 유령이 자꾸 따라와. 가람아. 선크림 가져왔거든.
나도.
근데 얼마 없어가지고 이렇게 딱 털어서. 벌써 선크림 탄 거 같아.
야, 불쌍해서 못 바르겠다.
아니, 표정 봤어?
결국에 간을 빼먹지.
아, 집에 선크림 많아. 아, 우리 건가 보다. 어, 아메리카노 두 개 하지 않았어?
어, 두 개 했어.
마당 6 아닌가?
마당육 아니에요.
이거 봐.
반응을 찍고 싶어. 어떤데?
딸기랑 곶감.
결론 가봐. 우와. 뭐야? 가보자. 가보자고.
아, 여기가 카메라가.
아, 카메라가 이거. 어떤 사람 이거 보고 찍었잖아. <laughs> 뭐 어떻게 하지? 차려보자.
어떻게
끝이야? 어머.
어머야. <laughs> 아, 이렇게 밑에도 있구나.
응. 프레임 누구야?
어.
프레임 누구냐?
그래. 너무 어색한 엘베샷.
메뉴. 아, 여기 아까 우리 왔.
우와. 누룽지래. 누룽지.
다 먹고 솥밥에다가 누룽지.
줄 알았는데. 그 맛 아니야.
커피 먹을 거야? 아니, 저 괜찮아요.
저거 먹어보지.
이 느낌이 안 찍히지?
어. 일단 이거랑요. 이거랑요. 뒤에도 있어. 뒤에 한번 찍어주라. <laughs> 치킨 개 많아. 보부상, 보부상. 선크림 바를래? 나 내 머리 컬러 봐달라고.
어, 봤어.
주홍 대가리 어.
두 대 됐어? 잘 어울리던데?
완전 탈색 더 몇 번 해서 완전 금발 한번 해보려고. 죽기 전에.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는 생인삼 마집을 가짜 인생이라니.
아, 미친 가짜 인생.
꿀 안 넣어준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원래 안 넣, 우리가 넣어야 되는 건데 오늘은 그냥 생으로.
어? 응. 어? 응, 응.
아, 이거?
핫하다는 그 진주고추.
아, 진짜?
어.
확실해?
어, 진짜.
마인크래프트 애들이 막 싸우는 건데 누구야? 거기서 철이 떨어져 위에서.
와, 좋다.
귀엽다. 많이 컸다. 많이 컸다. 감사합니다. 이건 매운 파스타라서.
안 찍고 있어. 어머.
너무 거의 다 먹고 찍는 거 아니야?
어, 맛있다. 이게 진짜 맛있다. 이거 파스타가.
맛있다. 근데 이제 올라왔다고 성은이가 본 거야. 성은이가 구독을 해놨으니까 떠가지고.
아, 진짜? 아, 웃겨.
그러더니 윤진이 누나 맛있는 걸 너무 많이 먹고 다녀서 약간 자신감을 잃었어.
야, 니네보다 제일 먼저 보네.
<laughs> 뭘 해줘야 되지? 막
아니야, 아니야. 나 다 잘 먹어. 성훈이가 아침에 해줬던 그 해물짬뽕?
응, 그거 진짜 맛있어.
그게 진짜 너무 맛있어갖고 계속 생각이 나는 거야.
나도 그거 또 먹고 싶어. 내일 아침에 냉라면이라던데.
우와.
이미 다 짜증났어. 메뉴. 파워.
양 손으로 막. 너무 잘 먹는다. 오늘 진짜 잘 먹네. 바람의 증거를 잔뜩 보내면서 판단은 알아서 하시라고.
이봐, 이봐.
잘생겼나?
이래서.
아니. 바꿔줄게. 근데 많이 먹으면 어떻게 돼?
아침에 엄마처럼 된다.
그래서 조금만 먹어야 되는 거야.
가수가 되겠네요.
괜찮나요?
맛있어. 맛있나 봐.
맛 좋아. 맛 좋은 걸. 하여튼 그래서
왜 자꾸 보여주는 거야? 너 나올래? 아니. 나와. 너 나와봐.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거 이모가 스토리 인스타그램 올려서 받은 거야.
너무 귀여워.
네?
누가 키우냐고.
드세요, 드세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마셔봐.
안 먹을래, 안 먹을래.
개구리 뭐야? 아. 이게 맞나?
어, 간다.
어, 도연이가 때렸어. 다시 해봐, 다시 해봐. 헉! 우와. 우와, 너무 신기하다.
가 이제.
야, 분량 뽑았다.
짠! 어때?
이게 포인트죠. 여기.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좀.
잘해.
우와.
대박. 도연아! 도연아, 이거 뭐야?
고맙습니다. 한 개만.
하나는 내 거야.
그게 추측이야?
짠. 귀엽다. 약간 그거 같아. 사파리에서 일하는 성은 카세. 성은 카세 맞습니다. 와.
아, 좋다. 마셔봐. 예시.
맛이 어떠신가요?
맛있나요?
맛이 어떠신가요? 어때요? 맛이 어때요?
여기 잡아야 돼. 여기 이렇게.
맛이 어때요? 맛이 어때요?
아, 좋아.
미치겠다.
너무 착하지. 왜 배를 사와놓고 배를 안 써?
천천히 뭐 하고 있어요?
뭐예요?
금값이라던데 과연 하나가 얼마일까요?
맞춰봅시다.
나 6,700원.
7,800원?
8,900원? 만 어? 12,900원. 말도 안 된다. 15,000원. 이 정도면은 근데 이 정도면은 배 없이 진행해도 됐어.
그래서 배를 왜 샀을까?
17,800원.
Up.
21,000원.
Up.
어?
잠깐만.
진짜로?
진짜 정확하게 얼마인지 한번 봐야겠다.
27,000원.
다운.
어?
24,000원?
23,000원이었어.
엄청
근데 그래놓고 안 꺼냈잖아.
야, 그러니까.
그래서 생각났어.
야, 우리 배나 키울까?
철도 있어.
지하철도 있고.
여긴 없지. 지하철. 옛날에 아니 대학교 때 진짜 잘 마셨던 것 같은데. 근데 웃긴 게 우리는
언제까?
아, 그래서 내가 또 좀 약간
부를까 부르지 말까? 언제나 즐거워. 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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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로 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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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롱. 아니 표정 봐.
네, 고맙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 이렇게 깔끔한 라면은 처음이야.
뭐야?
이거 뭐야?
차가운 진짜.
나 지금 자고 일어나가지고 안 들어갈 것 같았거든? 너무 잘 들어가는 거야. 어때? 화장 어때?
괜찮은 것 같아.
어, 온다.
아, 왠지 저거일 것 같아.